한우리 묵상과 기도. 오늘은 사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은 사무엘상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아들이 없어서 고통 중에 기도하는 한나와 제사장 엘리가 등장합니다. 십이 절 말씀은 한나가 오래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끈질긴 기도는 간절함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한나의 모습을 엘리 제사장은 주의 깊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의 눈에는 그녀의 모습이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말하는 것처럼 입술이 움직이는데 소리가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그녀를 엘리는 술에 취해서 그런 줄 알고 포도주를 끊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이 모습에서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외적인 모습만 바라보고 판단을 합니다. 영적인 지도자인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상태에서 그 권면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도 아닐 뿐더러 정확한 판단에서 하는 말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한나의 반응은 엘리 제사장에게 무례하지도 않게 자신을 변호합니다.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원통함으로 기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는 자신이 잘못 판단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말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대답을 보면 하나님이 그녀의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원한다고 축복해 줍니다. 그 대답을 들은 한나의 반응은 놀랍습니다. 그녀는 엘리 제사장의 말을 아멘으로 받았습니다. 십팔 절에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기를 원한다는 말이며, 엘리와의 대화 이후에 그녀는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의 빛이 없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녀의 마음에 가득했던 슬픔과 절망이 기쁨과 평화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잠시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수님도 한나의 기도 모습처럼 기도에 대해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누가복음 십팔 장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에게 간청하는 한 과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녀의 원수에 대한 한을 풀어달라는 간청을 계속하자 그 불의한 재판관은 번거롭게 계속 찾아와서 부탁하는 그 부탁을 들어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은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 삶을 잠시 되돌아보면 한나나 불의한 재판관에게 간청했던 과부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간곡히 기도하는 모습이 얼마나 있었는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고 말하면서 현실적인 눈으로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하는 상식적인 생각으로 결론을 어, 가지고 움직이는 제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기보다는 현실적인 타협이 내게 얼마나 빈번한지 믿음이 없는 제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또한 영적 지도자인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 말씀하심에 민감하게 서 있지 못한 모습을 봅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음성, 마음을 가지고 권면하고 치리해야 하는 그의 직분에 맞지 않게 인간적으로 판단하는 그러한 엘리의 모습을 봅니다.
제 삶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나 개인적인 경험과 지식, 편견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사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제 삶 속의 모든 상황을 해결할 길이 보이지 않는 절망이 찾아올 때 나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한계와 절망의 벽을 만날 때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지전능한 분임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한우리 교회의 영적 지도자들, 목회자, 장로님, 교사, 셀목자, 일대일 목자 등 가르치는 리더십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마음으로 가르치고 권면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기도 제목 혹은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중보기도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문을 함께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기시사 회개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새바람을 보내셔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영적 부흥기가 도래하게 하소서. 북한의 핵무기와 미사일의 모든 위협으로부터 이 나라를 보호하여 주시고 남북의 대화의 통로가 열리게 하시고 복음으로 평화 통일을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주셔서 교만과 거짓의 영, 자살과 음란의 영, 다툼과 분열의 영, 이단과 미혹의 영이 묶임을 받고 떠나가게 하소서. 이 시간 대한민국을 위하여 함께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를 잇는 한 인물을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은 한나에게 자녀를 허락하지 않는 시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련을 통하여 사무엘이라는 인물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한나의 기도처럼 모든 상황에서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는, 보게 되는 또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엘리 제사장에게 주신 직분에 맞는 삶을 살지 못한 그의 어리석음과 그의 말과 행동을 똑같이 범하지 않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정치적인 분열과 혼란 속에 대한민국이 하나 되게 하시고 연합하는 은혜를 허락하셔서 대한민국의 안정과 평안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한국교회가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믿음을 허락, 회복하는 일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